안녕하십니까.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오후 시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이 단지에 에어컨 철거 설치로 왔습니다. 현장 내부 보여드리고 작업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외부 작업이라서 좀 위험성 있는데 안전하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외기는 외부에 있고요. 스탠드는 매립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 실외기는 이동식 크레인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철거를 해보겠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은 작업방 쪽에 설치하는데 가운데 문틀 자체에 뚫을 벽이 없어 가지고 어, 방하고 중간에 이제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 쪽에 벽걸이 에어컨을 달고, 여기가 고층이라서 물을 밖으로 떨어뜨리면 민원이 들어오니까 부득이하게 물은 안에서 받을 거고요. 실외기실 앞단 창 앞쪽을 뚫어 가지고 벽걸이 배관이 나와 가지고 어, 새로 바꾸는 실외기에 벽걸이는 연결이 됩니다. 거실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쪽 에어컨을 철거하고 뒷단에 매립 배관을 수정해야 되고요. 또 이제 베란다 쪽에 배관이 또 있습니다. 베란다 쪽 매립 박스를 뜯어 가지고 배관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형 에어컨을 콤프다운을 해서 철거하고 있습니다. 실외기를 안쪽에 집어넣으려 했는데 내부 공간이 너무 좁아 가지고 윗단에 앵글을 짜 가지고 다음에 점검도 용이하고 그 다음에 불편사항이 없도록 윗단에 실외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베란다 벽체에 콘센트가 있는데 이걸 쓰지 않고 차단기에서 바로 실외기로 전기가 공급될 수 있도록 슬리브 작업을 해서 어, 실외 전기를 공급해 보겠습니다. 거실 쪽과 베란다 내부의 신호선은 씨디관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기존 선을 네 번을 이어야 되는데 선을 다 빼내고 외부에서 한 번, 그 다음에 내부에서 한 번, 두 번 이어서 저항값을 줄이기 위해서 선을 다 갈았습니다. 신호선은 이 씨디관 내부에 있는 선을 빼내고 한 번에 갈아 끼워주는 게 좋습니다.
육 밀리미터 배관을 구 밀리미터 배관 사이즈에 맞게 확관을 한 다음에 용접을 진행했습니다. 사이즈를 맞게 용접하려면은 내부에서 마찰이 없으니까 실내기에 소음이 없습니다. 베란다 쪽 매립박스 마무리입니다. 실외기 전원선은 슬리브 작업을 해가지고 전기가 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마무리 해드렸고요. 선은 엘엔을 따로따로 해가지고 간섭이 없도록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보온재는 기존에는 코팅 보온재 말고 일반 보온재를 해가지고 케이블 타이를 묶었는데 이건 다 빼내고 외부에서 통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어, 외부에서 마감 테이프로 감은 다음에 통으로 집어내서 내부 쪽에서 결로가 덜 생길 수 있도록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베란다 쪽 매립 박스 커버를 덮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외부에서 내부로 바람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도록 이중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베란다 쪽 매립박스 용접 후에 정리하고 내부 쪽도 용접을 하고
뽑아 놓으신 게 있으세요?
스폰지를 넣어가지고 매립 배관 청소 작업을 진행합니다.
미리 준비해 놓으신 게.
실외기를 하단부에 놓지 않고 상단부에 이제 앵글을 짜서 올리는데요. 마찬가지로 수평과 수직으로 맞춰가지고 실외기 앵글을 지금 난간대 외부 쪽에 고정하고 있습니다. 가좌마을 이 단지 이천십팔 년식 엘지 투인원 위너 모델 설치를 하고 지금 상단부 좌측은 전원선, 우측은 벽걸이 스탠드 사 피 신호선, 하단부는 지금 진공 작업을 마무리하고 가스를 개방하고 압력을 보고 있습니다. 외부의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한 이십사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실외기 가동하고 있고 압력은 피에스아이 백십칠입니다. 실외기를 하단부에 내려놓게 되면 체결부가 왼쪽이라서 밀착이 돼가지고 다음에 서비스 받는데 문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상부에다가 앵글을 덧대가지고 다음에 점검할 적에 어, 가스도 바로 점검할 수 있고 회로도 바로 넘어가지 않고 점검할 수 있게 실외기 위치를 잡았습니다.
가좌마을 이 단지 푸르지오 엘지 위너 모델 two in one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거실 쪽에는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했고요. 어, 거실 쪽만 매립입니다. 뒤쪽에 매립으로 사용을 하셨던 건데 단열이 안 돼 가지고 고압, 저압 단열을 다 해드리고 드레인까지 다 이제 단열해 가지고 결로 방지를 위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베란다 쪽 매립 박스는 안쪽에 어, 고압, 저압 단열하고 그 다음에 전원선도 다시 슬리브 작업을 해가지고 마무리했고요. 외부 이제 박스는 어, 이중으로 해가지고 미관상 보기 싫지 않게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작은 방 쪽에 벽걸이 에어컨은 베란다 쪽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했습니다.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사용하시고 겨울철에는 추우니까 문을 닫고 이제 그대로 두면 되겠죠. 실외기는 지금 보게 되면은 어, 기존에 하단부에 이제 실외기가 있었는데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다음에 점검할 적에 문제점 발생이 되니까 상단부에 앵글을 조립해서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실외기 점검을 할 때는 바로 손을 내밀어 가지고 카바를 분리하고 하단부 쪽에 서비스 밸브 가스 점검을 바로 할 수 있고, 상단부 쪽은 피스만 풀면 되겠죠. 피스를 푼 다음에 회로 점검을 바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은 여유 공간을 만들어 놔 가지고 혹시나 밖에 나갈 때 안전띠를 착용하고 넘어가서 발을 딛고 발을 딛고 그 다음에 커버를 분리하고 점검도 할 수 있도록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실외기 앵글은 마찬가지로 좌측, 우측, 하단부에 고무 판을 대가지고 실외기 자체에 떨림이 없도록 수평과 수직을 맞춤으로써 소음을 최소화시켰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가좌동 가좌마을 이 단지 푸르지오 엘지 인버터 two in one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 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